자, 일 번 문제. 내연기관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내연기관과 외연기관이 구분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외연기관은 앞에 뭐가 붙는다? 증기자가 붙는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증기자가 붙어있는 이 증기기관이 뭐다? 외연기관이라고 보실 수 있다. 그래서 나머지는 내연기관이고 증기는 뭐가 된다? 외연기관이 된다. 답 삼 번이죠. 자, 앞기관, 앞바퀴 에프에프 방식이네요. 특징이 아닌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추진축이 짧거나 불필요하다. 추진축이 아예 앞쪽에 짧게 있거나 아예 필요 없다. 음, 맞죠? 어. 에프알은 어떻게 동, 뒤쪽으로 동력을 보내기 위해서 추진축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고, 에프에프는 그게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험로에서 차량 조정성이 양호하다. 이거죠. 어, 눈길, 빙판길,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조향이 돼서 구르기 때문에 조향 안정성이 엄청나게 뛰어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후륜이 무거워 언덕길 출발 시 유리하다. 이거는 뭐에 대한 장점? 에프알 방식에 대한 장점이었죠. 오르막길에서 무게중심 뒤에 있다. 어느 바퀴 굴러주는 게 이상적이다? 뒷바퀴가 굴러주는 것이 이상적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실내 공간이 넓어지고 무게가 가볍다. 아, 앞에 다 편중돼 있잖아. 그러니까 뒤를 어떻게 넓게 쓸 수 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넓어지고 무게가 어떻게 앞쪽에 물려있고 뒤에는 뭐 가볍게 움직일 수 있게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봤을 때 전체적으로 가볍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몇 번이에요? 음, 요거죠. 삼 번. 자, 클러치, 클러치. 기관 다음에 클러치네요. 자, 엔진, 클러치, 변속기 요까지는 다 똑같다고 했습니다. 에프에프, 에프알, 사륜 할 것 없이 다 똑같다고 했어요. 근데 뭐가 나옵니까? 추진축이 나왔죠. 추진축이 나왔으니까 뒤쪽으로 동력을 보내기 위한 장치. 거기에 종감속기어 끝났네. 뭐다? 앞에 엔진이 있고 뭐야? 뒷바퀴가 구르는 방식이네요. 그럼 뭔데? 여기서 보실 때 트랜스퍼 케이스라는 얘기도 없죠. 트랜스퍼 케이스라는 얘기는 없으니까 사륜은 아니에요. 어, 에프알 방식이라고 보실 수 있죠. 그래서 답 이 번이네요. 자, 앞기관, 뒷바퀴 구동 방식 에프알에 대한, 에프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추진축이 반드시 필요하지요. 뒤로 동력을 보내야 되니까. 전륜에 사용되는 부품에 대한 피로도가 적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전륜에 사용하는 부품에 대한 피로도가 적다. 앞바퀴가 뭐 하는데? 구르고 만약에 조향까지 하는 에프에프 방식에서는 전부 다 앞쪽에 다 편중돼 있잖아요. 일반 승용차가 앞 타이어가 훨씬 빨리 닳는 이유가 뭔데? 얘는 구르는 역할도 하지만 뭐까지? 조향까지 같이 하잖아. 그러니까 피로도가 앞쪽에 훨씬 더 많이 편중됐으니까 마모도가 빠르잖아요. 교환 조기도 짧게 들어가야 되고.